네, 안녕하세요. 예쁜자매옷장입니다. 네, 오늘부터 팔월, 팔월의 <laughs> 첫날인데요. 저희 또 정말 괜찮은 바지들과 티 또 준비한 옷들로 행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사장님, 빨리 빨리 오세요.
네. 네, 네, 네.
<laughs> 어, 네, 첫 번째 바지부터.
<laughs> 네.
자, 오늘은 저희 바지 맛집답게 삼만 구천 원 모음으로, 어, 좀 극소량 있는 바지들 좀 준비했거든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사이즈 되시는 분들, 어, 빨리 주문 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사장님, 요거는
네, 요거 린넨하고 면하고 섞여서 굉장히 시원한 소재입니다.
네, 그렇죠.
네, 요거는 어제 매장에 오신 분들 거의 뭐 두 장씩 다 가져가시고요.
네, 맞죠.
지금 소량 남아 있습니다.
저희 지금 매장에서도 지금 이제 오늘부터 정상 지금 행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같이, 네, 네.
네, 요 바지는 소재가 린넨하고 면이 함유되어 있고요.
너무 가볍고 시원해요. 네.
네, 배기 바지인데요. 일 번 바지, 일 번 건 린넨 배기 바지라고 하겠습니다. 어, small, medium, large 극소량 있습니다. 지금 색상은 화이트와
색상은 지금 화이트와, 어, 요거는 지금 베이지네요.
네, 화이트, 베이지,
화이트, 베이지, 어, 어, 카키, 카키, 네, 카키, 블랙.
블랙까지, 카키 블랙, 맞아, 맞아요. 네, 카키, 네, 블랙까지.
요렇게 장수는 소량입니다.
네네, 요렇게 있죠. 제가 메모한 거를 잠깐 보면서 보니까, 어, 베이지 스몰 하나, 미디움 두 개, 베이지 미디움 두 개, 이렇게 끝이고요.
네네. 네, 한번 보실래요? 하나, 네. 미디움 두 개. 네네. 네.
화이트는 스몰 둘, 미디움 셋, 라지 둘이 끝이네요.
아, 그래요? 네.
블랙은 라지 한 장.
아, 네네.
<laughs> 들으시는 분들 기억하세요. 그 다음 카키.
네, 요 바지는 또 카키도 굉장히 세련됐더라고요, 입으니까.
네, 카키는 미디움 둘, 라지 둘. 네, 일 번 바지.
네네.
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총 합해서 한 여섯, 일곱 장 정도 되겠네요.
뭐 그 정도 될 것 같으네요. 네.
네, 요거 빨리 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요, 어, 약간 린넨 섞여 있는 바지들을 워낙 또 시원해서 린넨, 네, 배기 바지입니다.
네. 요거 가격은
저희 지금 바지는 오늘 전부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정상 가격은 다 많이 갔던 것 다들 아시죠? 예쁜 자매 옷장입니다.
네. 다음은 이 번 바지는
이 번 바지입니다. 이 번 바지는요, 거의 이제 화이트만 좀 남아 있는데요. 어, 입술 배기 바지. 이 바지는 입으면 <laughs> 완전히 이쁘고 편한, 네, 앞에 입술 모양이 살짝 있어서, 네,
정말 요것도 편, 네. 네, 저희 맛집 바지, 네, 다 아시죠?
입술 배기 바지 맞아요.
네, 요거는 지금 사장님, 어, 화이트 소량인 것 같아요.
요건, 네, 거의 지금 화이트가 제가 볼게요.
어, 지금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스몰 한 장, 미디움 둘, 라지 둘.
스몰 한 장, 미디움 둘, 라지 둘. 네, 그렇게 총 다섯 장입니다.
네네. 네, 입술 배기 바지거든요.
네.
지금 삼만 구천 원 올라가고요.
네.
사장님 맨 뒤에 있는 거 귀한 베이지 한 장 좀 잡아주세요.
맨 뒤에 있는 거요?
스몰만 한 장 남아있어요. 입술 바지가 스몰 바지, 스몰이 한 장 딱 있거든요.
스몰이 어디 있을까요? 오, 스몰이 없는데요.
아, 그러면은, 네네, 베이지는 스몰 한 장.
일단 스몰은 지금, 네, 스몰 한 장.
네, 이 번 바지였습니다.
네네. 네.
이번에는 약간 살짝 카고 스타일 옆에 삼 번 바지인데요. 아, 저희 바지와의 전쟁이에요, 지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바지, 티.
날씨는 너무 덥고 서울에서 물건은 끝나고 지금 바지가 진짜 맞아요.
네. 네. 공급을 우리가 빨리 못 받아가지고 아마 지금 오늘 내일, 아, 거래처도 지금 아마 내일부터 휴가 들어가는 거니까 주문도 안 될 것 같아, 그죠?
그런 것 같아요. 네. 휴가라서 네, 오늘 내일 이게 바지는 지금 품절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삼 번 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삼 번 바지? 아, 맞다.
네, 삼 번 바지 맞아요.
삼 번 바지는 저 옆쪽에 요 패치가 살짝, 아, 삼 번 바지 카고 바지.
네, 살짝 카고 바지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네, 맞아요. 요,
이번에는 삼 번 바지 소개하겠습니다. 역시 면스판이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바지는 전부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여름 바지거든요.
네, 바지 맛집 바지랍니다.
네, 옆에 패치 사장님 한 번만 잡아보자.
어, 네, 요게 뒤에 패치가 있네.
네, 네, 이렇게 패치가 있었어.
그래서 패치 바지라고 할게요.
어, 맞아요. 패치가 있었어.
네.
패치 바지. 어, 지금 베이지는 베이지, 화이트, 블랙 컬러는 이렇게 세 컬러인데, 지금 사장님 제가 어떻게 남아있는지 제가 한번 볼게요.
네, 근데 사이즈가 어떻게 남아있나요?
제가 한번 볼게요.
네.
어, 삼 번 패치 바지 베이지 small, medium, large 각 한 장씩.
음, 베이지 스몰 미디움 한 장씩.
Small, medium, large, 어, small, medium, large 한 장.
아, 네.
그리고 화이트는 스몰만 한 장.
화이트는 스몰만 한 장.
그 다음 블랙은 스몰 한 장. <laughs> 스몰 한 장.
블랙은 스몰 한 장.
네, 삼 번 패치 바지. 네, 베이지, 화이트, 블랙. 지금 수량은 한, 다 합해서도 뭐 한 다섯 장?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네, 빠른 선점하세요.
네, 네, 다음은 사 번. 네, 약간 카고 스타일이라서 카고 바지라고 할게요.
네, 요거는 이제 린넨하고 또 포함된 스판이네요.
네, 너무 시원하고 가볍고, <laughs> 네, 디자인 살짝 보여드리면서 수량 몇 장 없어요.
네. 네네. 요것도 지금 수량이 몇 장 될까요?
제가 한번 볼게요, 또.
베이지, 네, 프리, 프리 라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사 번 바지는 베이지, 아, 요거는 참 사이즈가 프리. 어, 사이즈는 프리만 남았는데요.
네, 프리는 오육육까지 돼요.
프리는, 네네, 오육육 되시는 분 봐주세요.
네, 오늘 프리만 남았네요.
네, 프리만 몇 장 남았는데요.
네,
어, 사 번 바지 베이지 프리 하나, 그 다음에 화이트 프리 하나, <laughs> 네, 블랙 하나, 이렇게 각 세 장이 마지막입니다.
한 장, 네, 화이트 하나, 블랙 하나, 이렇게 한 장씩 남아있네요.
네, 지금은 예쁜자매옷장 바지 행사 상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바지 모두 가격은 균일하게 삼만 구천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바지였습니다.
네, 사 번, 네, 사 번 카고 바지 보여드렸고요. 네, 오 번 바지 소개할 텐데요. 어, 바지를 지금 준비하셔가지고, 네, 아마 구월까지는 엄청 잘 입으실 것 같은데요. 가격도 너무 좋잖아요.
네, 요 바지는 사장님, 우리 흰 바지는 진짜 매장에서는 여름에 완전 대박 했잖아요.
자, 어, 여름에 필수, 필수, 네.
네, 요건 지금, 어, 오 번 바지 사이즈 라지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오 번 바지, 오 번, 어, 화이트는 라지만 남아있어요.
네, 화이트 라지만 남아 있고요.
네.
베이지는 사장님,
한번 볼게요. 어, 오 번 바지 베이지는 그 지금 사이즈 그거 하나가 끝인 것 같은데.
요거, 요것도 지금 라지인데요. 라지 하나.
어, 라지. 네네.
네, 라지 하나, 브라운도 라지 하나.
베이지도 라지 하나, 라지 하나. 네네.
네,
아, 요렇게 설명하면 되겠다. 오 번 바지는 어, 끈 면바지인데요. 스판이고요. 전, 전 색상 화이트, 베이지, 브라운 모두 라지만 한 장씩, 한두 장씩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지금 화이트는 한 두 장 남아 있어요.
네. 맞아요. 화이트가 조금 남아있고 다른 건 한 장씩.
네네, 화이트 두 장. 네, 베이지 브라운은 한 장씩.
한 장씩.
네, 오 번 바지였습니다.
네, 바지가 막, 네네, 바지가 종류별로 다 극소량 남아있다 보니까, 네, 제가 번호로 이렇게 했거든요. 저희 주문하실 때 번호로 좀 주문해 주시고요.
네.
저희 행사 때는 교환 반품 안 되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어, 사장님 요거 좀 빼놔 주세요. 이렇게 하기 없어요.
네, <laughs> 입금순입니다.
<laughs> 문자 주세요. 문자로 네, 입금순 접수 한 번 더 참고해 주시고요. 네, 다음에는 육 번 조그 바지입니다. 사장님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예, 요거 찰랑찰랑 너무 시원한 조그 바지입니다.
음, 네,
밑에 시보리도 예쁘고요. 네, 요것도 굉장히 저희 반응 좋았는데 지금 남은 수량이 어, 스몰 하나, 미디움 하나 끝입니다.
네, 네.
네,
오육육 되시는 분, 네, 득템하세요.
한 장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삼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육 번 조그바지 블랙 보여드렸고요.
네,
아, 이제 올해 너무 덥죠, 정말. 밖에 한번 봐보세요.
네.
사람이 안 다녀요. 아, 요, 이런 더위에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저희 예쁜 자매 옷장 옷 보면서 또 좀 힐링하세요. 사장님, 이제 요거, 음, 고급 바지.
사장님, 요 바지는 어, 진짜 요거는 백화점 납품 들어간다 해요.
오, 진짜?
이 거래처에서 라벨만 가리해서.
음, 네.
어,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안 돼요. 어, 그건 내 치울게, 이따가.
어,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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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 여기서부터 다시 들어갑시다.
네.
자, 이제, 어, 오늘 새로, 새로운 고급, 네, 바스락 배기바지, 구땡 고급 바스락 배기바지입니다. 네.
네, 요거는 바지에 스티치 선이 있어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아, 한번 잡아볼게요. 네. 네.
어, 소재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뒷, 뒷모습 또한 너무 예쁘고요.
네. 어, 뒤에도. 네.
네.
저희가 바스락 배기 바지를 좀 했잖아요. 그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네, 다르게 나온 건데, 근데 이거 지금 가격 너무 좋아서.
조금 디자인이 달라요, 이번 거는. 네. 지금 요게 수량이 지금 허리는 다 빠지고 없어요.
네. 어, 라지만 남았어요?
없고 지금 라지, 베이지 두 장, 그 다음에 블랙 소량.
블랙? 아, 그랬구나.
네, 요거 지금 다 칠칠입니다.
네. 네, 저희가 요 바지는 칠만 원 후반대 팔았던 옷인데요. 오늘은 행사가 사만 구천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지 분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어, 구땡 바스락 배기 바지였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바지 정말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마 이렇게 예쁜 바지 보셨을 때, 네, 여름 바지 득템하세요. 어, 사장님, 요 바지는 또 린넨, 네, 린넨 칠 부 바지인데 바지 핏이, 네, 진짜 예쁘다.
요거는 지금 린넨 칠 부 바지입니다. 네, 색상이 너무 예쁘고요. 바지 핏도 예뻐요. 네, 이 집 바지는 그냥 입으시면 너무 편안해서 그냥 입고 가시는 바지입니다.
고급. 네. 네네, 요 바지는 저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전체 허리 밴딩이면서 색상이 진짜 너무 시원하고 예쁜 소라색.
네, 너무 예뻐요. 요 바지가 지금 소량 있죠?
네네, 소량 있어요.
네, 요거 지금, 네, 원래 저희 이거 칠만 칠만 원 후반대에 팔았던 바지인데, 요 바지 사만 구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요거는 후반. 오늘은 짜잔 행사가 <laughs> 네, 짜잔 행사가 사만 구천 원에 올라가고요. 저희 뒷건 브라우스랑 같이 우리 예쁜 사장님도 한번 살짝 잡아주시는데요. 위에 이렇게 화이트랑 입으면 완전 시원하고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시면요.
맞아요. 네, 지금 네, 요 바지 이름 하나 정해주세요, 사장님.
네, 요것도 빨리 찜하세요. 어, 요거는 그 린넨 칠 부 바지예요.
네, 린넨 칠 부 예쁜 바지 이렇게 이름할게요.
네네.
린넨 칠 부 예쁜 바지, 네, 소라색.
사장님 이렇게 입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laughs> 네, 린넨 예쁜 칠 부 바지 프리 사이즈 칠십까지 가능하고요.
<laughs> 네.
저희 오늘 사만 구천 원에 올리겠습니다.
네.
사장님, 지금 손에 든 우리 뒷건 브라우스 한번 소개합시다.
네. 어, 네. 너무 귀엽고 여성스럽고 예쁘죠?
네, 요거는 지금 앵콜로 제가 <laughs> 급 지금 네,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지금 촬영 들어갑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요거 지금 뒷건 브라우스 요 사이즈 프리 칠십까지 가능한 건데요.
네. 핑크, 화이트, 블랙.
블랙까지 나오고, 네, 저희 요거 가격 사만 구천 원 올렸답니다.
네. 요렇게 세 가지 컬러 나온답니다. 네.
네, 쇼츠에도 올라가 있으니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아, 저희 예쁜자매옷장 옷 디테일 예쁘고 사장님 친절하고, 아, 또 배송 빠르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처음 보시는 분들은 네, 꼭 구독과 알람 설정 해놔주세요. 네, 사장님 이제 지금 아, 이번에 나온 바지는 요거 볼륨 마바지 맞죠?
맞아요.
네, 볼륨 마바지 우리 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이 바지는 우리 사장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요것도 진짜 린넨 고급집에서 나오는 바지인데요.
네.
굉장히 편안하고 사이즈는 칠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요거 흰 거는 안에 속옷만 잘 입으시면 비침 걱정도 없답니다.
네, 저희 풍기 인견 스킨색 속옷 입으세요.
네.
<laughs> 네.
네, 색상은 지금 화이트랑 베이지랑 이렇게 소량 남아 있습니다.
베이지. 네네. 요거 사이즈 칠십까지 가능하고, 네.
어, 사이즈 칠칠까지 가능해요. 네, 요게 밴딩이라서 어, 이것도 진짜 인기 좋은 바지인데 드디어 오늘 이게 원래 칠만 원 후반대였잖아요.
어. 사장님, 제일 중요한 거, 가격. 어, 어, 네.
네, 근데 오늘 오만 구천 원에 올리겠습니다.
올리겠습니다. 네.
네.
볼륨 마바지 베이지와 화이트, 네, 오만 구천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거 스트라이프, 네, 린넨, 이거 남방 올렸잖아요. 그죠, 사장님?
네.
요건 아직 조금 주문이 가능하다 해서 저희 한 번 더 올려드리고요.
네, 요거는 지금 거래처에 소량이 지금 남아 있답니다.
있다고 연락 받았는데, 거래처 품절 시에는 아쉽지만 또 환불 처리할게요.
네네.
저희 린넨 소라 남방은 사이즈 프리 칠십까지 가능하고요. 저희 오늘 행사가 오만 구천 원에 올라갑니다. 빠르게 선점하세요. 지금 린넨 남방도 거의 품절되고 있거든요.
네, 요거는 필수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긴팔 요런 거는 여행 갈 때도 좋고 필수예요.
필수. 네, 사장님도 한 개 챙겼고 나도 한 개 챙겼고.
챙겼고.
<laughs> 네.
<laughs> 네.
네, 이번에 보여드리는 상품은 조금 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 린넨 네, 레이스 롱 원피스입니다. 아, 이 원피스는 굉장히 디테일이 예뻐요. 진짜. 그죠, 사장님?
네, 요 원피스는 지금 배송 받으신 분들이 전부 다 후기가 너무 좋아요.
네, 맞죠?
네, 소재 좋고 너무 시원하고 딱 가격 또한 착하고 하니까.
네. 네, 초반에는 정말 주문해서 엄청 기다렸었잖아요.
네, 아우, 이거는 기다렸어요. 근데 지금 남은 수량이 세 장 남아 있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조금 넉넉하게 주문을 해서 지금 이제 남은 수량이 세 장 남아 있는데요. 저희 행사가 오만 구천 원 올라가고요. 사장님 그거 살짝 내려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위에 햇빛 때문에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아, 햇빛 때문에. 음.
네, 위에 목선 쪽에도 이렇게 레이스가 이렇게 있고요. 겨드랑이 쪽, 어, 이게 그렇게 과하게 파졌지 않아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역시 비침에 대한 것 역시 신경 안 쓰셔도 된답니다. 너무 고급지고 예쁜 레이스롱, 어, 민소매 원피스 저희 행사가 오만 구천 원 올라가고요. 역시 가격은 이쁜 가격 오만 구천 원. 아까 말했나?
네.
한 번 더 말하네. 사이즈는 프리 칠십칠까지 가능한 네, 원피스 보여드렸습니다. 색상은 핑크, 블랙, 화이트까지 나오는데요. 지금은 핑크와 블랙이 사장님 많이 나가더라고요.
네, 핑크하고 블랙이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그죠? 네. 네, 지금부터는 오늘 소개드렸던 바지들과 딱 입으면 정말 잘 어울릴 만한 옷들을, 네, 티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첫 번째 나온 요거는 블라우스 겸 티.
시폰, 네, 시폰 브라우스 겸 티입니다.
맞죠? 네네.
밑에 조, 조림 있고요.
네.
네, 요거 사이즈는 한 육 반까지 추천드릴게요.
네.
네, 너무 시원하고 비침 걱정 없고요.
네.
네.
저희가 요 옷은 프리 사이즈로 네, 육십육 반까지 추천하면서 가격은 삼만 구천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염 블라우스 겸 티라고.
작은 칠칠까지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작은 칠십칠까지, 작은 칠십칠까지 추천하면서 나염 블라우스 겸 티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일 번 나염 블라우스 겸 티. 요거는 색상이 사장님 약간 네이비 같은데?
네, 요거 네이비입니다.
맞죠?
네, 색상 굉장히 시원하고 세련된 색깔이네요.
네. 네네, 네이비색이고요. 그 다음에 보여주세요, 사장님. 같은 디자인의 네, 블루색입니다. 네, 역시 사이즈는 프리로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오늘 보여드렸던 바지, 어떤 바지하고도 잘 어울릴 만한 옷들을 저희가 지금 추천하고 있거든요. 네, 블루색 블라우스 겸 티 역시 삼만 구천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만 구천 원 시리즈로 여름에 필수 면티, 시원한 면티들 많이 찾으셨잖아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도 빠르게 품절됐는데요. 저희 또 공수해 왔답니다, 사장님. 자, 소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laughs>
요 티는 이름 도날드 티라고 하겠습니다. 앞에 꽥꽥 도날드.
네.
네.
자, 사장님 이제 소개 들어갑시다.
아우, 이 집 티는 진짜 면 좋기로 유명한 집입니다.
네. 그쵸.
네, 저도 한 개 입고 있는데 굉장히 가볍고 시원하고 진짜 편안합니다.
네.
티 자체가.
네.
네, 여름에 필수입니다. 요런 티들은 하나만 딱 입으면 되고, 어, 요거는 사이즈는 한 육십육까지 추천드려 볼게요.
네. 네. 사이즈는 오육육 분께 추천하고요. 색상이 사장님.
색상은 요거 베이지 색깔.
네, 베이지와 먹색.
네, 베이지와, 어, 먹색.
네, 베이지, 먹색.
색깔 다 예뻐요.
다 이쁘다.
네.
<laughs> 블랙까지 나오네.
베이지, 먹색, 블랙. 요렇게 진짜 수량은 소량입니다.
네. 네네. 여기, 맞아요.
세 장씩.
면이 너무 좋아서 이런 옷들은 그냥 워싱 다 돼서 나오거든요.
네, 요거. 네.
그냥 보통은 이제 컬러별로 가져가시던데요. 지금 오늘 사장님 요거하고 같이 입으면 딱인 바지부터 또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지금 요 반바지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심플 반바지.
저 저번 영상에 요거 한번 올렸는데 진짜 많이 구매하셔서 진짜 감사드려요.
맞아. 네. 구매하셨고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 한 번 더 올려야지.
네, 요거는 매장에서도 반응 좋고, 어, 방송에서도 반응 좋고.
네. 네. 근데 정말 다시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영상 다시 또 한 번 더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요 심플 반바지부터 소개를 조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사장님.
네, 요 바지, 어, 네,
전체 허리 밴딩이면서 앞에 주머니 약간 볼륨감 있고요. 옆에 이렇게 패치가 또 아주 세련되게 있으면서 살짝 기장감도 괜찮더라고요. 여기 한 오 부 무릎 정도 오던데 지금 동생이 요거는 입고 있어서 제가 입은 모습을 바로 한번 담을게요. 이제 지금 동생은 심플 반바지 베이지랑 네, 위에 도널드 티 역시 브라운 베이지? 네, 베이지랑 이렇게 입었는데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예쁘다.
베이지입니다. 아우, 너무 가볍고 시원해요.
<laughs> 사장님. 네, 가격은 이제 티도 이만 구천 원, 바지도 이만 구천 원.
네,
네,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많이 네, 찜해서 네, 선점해 주세요. 다음에 나온 티는 어, 방금 소개드렸던 네, 같은 거래처에서 나온 정말 티 소재 좋기로 유명한 우리 거래처에서 나온 옷이잖아요, 사장님. 그죠?
네,
네, 이 티는 이제 저희가 이름을 앞에 네, 비행기 로켓이 있어서 로켓티. 자, 로켓티인데요. 역시 어, 색상이 요거 사장님, 요거는 브라운, 어, 브라운과 먹색, 네, 그리고 역시 블랙까지 나오구나.
네, 요 브라운입니다. 네, 브라운과 먹색, 그리고 블랙, 네, 블랙.
네, 블랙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옵니다.
네, 근데 요 옷은 또 사이즈가 조금 더 프리하게 나왔네요.
예, 그거는 칠십칠까지.
네, 요 옷은 어, 로켓티는 프리 사이즈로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역시 이렇게 또 딱 매치하니까 너무 예쁘죠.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진짜 코디 너무 이쁘게 잘해주시잖아요. 어, 진짜 <laughs> 먹색이랑 또 블랙 바지랑 하니까 또 딱이네요. 그죠?
네, 지금 매장에서는 이게 지금 브라운이 조금 많이 나가더라고요.
네. 네. 어, 맞아요.
네, 요렇게 또 많이 가져가시더라고요.
네. 네.
네.
지금 저희가 심플, 네, 오부 반바지랑, 네, 로켓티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티 역시 이만 구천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한번 보세요.
네.
아, 사장님 입으셨잖아요.
요새 <laughs> 네, 제가 그거 하고 밑에 지금 다른 청 바지하고 입고 있는데, 아, 사장님 요즘 흰, 흰 티를 너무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요즘 또 흰 티를 많이 찾으셔가지고 또 화이트 시리즈를 또 한번 만들었습니다.
네. 준비했죠. 아니, 지난주에 너무 화이트를 많이 찾으셔가지고 사장님 또 이거 구해온다고, 아유, 진짜 애썼다.
네. <laughs> 맞아요. 네, 요거 베스트 티입니다.
네, 베스트 티 화이트.
네, 요거 사이즈 육십육까지 들어주시면 되겠네요.
네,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화이트 사이즈는 육십육 반까지.
육 반까지, 네네.
네, 이만 구천 원에 올리겠습니다.
근데 요건 또 청바지하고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청바지 입고 있잖아요.
저희, 저희 지금 진청하고 연청하고 지금 많이 나가는 거 있잖아요.
네. 행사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그 바지 위에 입으면 딱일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 지금 유튜브 방송 통해서 영상을 또 많이 자주 올리잖아요. 쇼츠 영상이 웬만큼 한 건 올라가 있으니까 편하게 보시고요. 주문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사장님, 제가 베스트 티랑 그 스판 청배기 바지를 입었잖아요.
음. 네.
그렇게 한번 잡아봐 주세요.
입었잖아요. 네, 요거 청배기 바지 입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요렇게 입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화이트랑 이 청바지랑 너무 잘 어울리죠.
네. 어. 네, 요 청바지도 지금 저희 행사하는 건데 진짜 스판 좋고요.
네, 네,
입으면 굉장히 편하답니다.
네, 맞아요.
요거 사이즈는 미디움 라지만 지금 있, 네, 지금 요거 행사하는 바지입니다.
네, 미디움 라지 연청. 네, 이렇게 해도 예쁘고 또 진청도 한번 잡아주세요.
네. 하고 그 다음에 진청도 한번 잡아 드릴게요.
네.
네, 진청도 이렇게 또 입으셔도 돼요.
네, 진청 같은 경우는 지금 준비하셔서 초가을까지 입으셔도 될 것 같고.
네, 가을까지 입으시면 됩니다.
네, 지금 베스트 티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또, 또, 네네, 앞에도 꽃, 뒤에도 꽃.
플라워 티네요. 네. 아우, 이것도 소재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네. 제가 이거 입어봤는데, 제가 입었을 때, 입었을 때 여기 잡잡하게 느껴지는 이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밀도가 너무너무 지금 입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밀도가 너무 좋고 뒤에 또한 이 프린트가 너무 예쁘네요.
네네. 네. 네.
네, 요것도 소량 있습니다.
네, 저희 오늘 다 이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티들이고요. 아, 우리 사장님 또 진청이랑 이렇게 잡아주셨고, 저희 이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플라워 티, 이 옷은 사이즈 역시 프리로 육십육까지 오육육 분께 추천할게요.
육십육까지. 네. 네.
네, 지금 나온 티는 자, 앞에 이렇게 여인이 있어서 여인 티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진짜 원단 좋아요.
어, 사장님 제가 이 가까이 한번 잡아볼게요.
어, 오늘 티들이 이게 세일이지만 퀄리티가 진짜 다 진짜 고급집에서 나오는 것만 지금
네. 음.
옷을 다 잘 이렇게 보고 잘 선택을 하니까 이거 소재 사장님 이거 약간 린넨 섞인 것 같은데 맞죠?
네, 소재가 너무 린넨 섞였어요. 네, 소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소재 보니까. 네, 린넨 여인티라고 하겠습니다. 린넨 혼용된, 네, 요 티도 지금 색상이 화이트하고 먹색 같은데 화이트랑 또 역시 청바지, 화이트 네이비, 네네.
화이트랑 네이비네요, 사장님. 네, 네이비하고.
네, 청바지랑 역시 또 한번 잡아주셨고요.
네.
요, 린, 어, 우리 여인티는 화이트와 네이비 이렇게 두 컬러고요. 사이즈는 육십육 반까지 추천할게요.
육 반까지. 네, 네.
네, 오늘 아마 진짜 티는, 여름 티는 지금 곧 전부 다 품절이 되고 저희 거래처에도 옷이 없어서 못 받는 경우도 많으니까, 어, 여름 티 준비하셔야 될 분들은 빠르게 선정 좀 하시고요. 지금 나오는 티는 기장이 그래도 조금 길어 보인다, 사장님.
네, 요거는 기장이 조금 긴 티입니다.
어, 얘들도 이름 하나 정해야 되겠다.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
네, 네.
입으시면. 네, 요거는 지금 이게, 어, 뭐라고 할까요?
<laughs> 사장님 한 번씩 그 티 이름 정하는 것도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힘들어요. <laughs> 아, 언니야.
이번에 나온 티는 네, 굉장히 시원한 린넨 혼용된 인디언 티랍니다. 네, 앞에 인디언 두 명 <laughs> 너무 또 귀엽게 있네요. 아, 사장님 진짜 시원하죠, 이 티도.
네, 요거 사이즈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요것도 지금 소량입니다.
색상은 화이트만 진행하고요.
네, 화이트만, 화이트만 진행하고 먹색 한 장.
네, 인디언 티. 아, 먹색이 한 장 있고, 네.
네네, 한 장.
먹색 한 장 있고요. 화이트도 소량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인디언 티 이만 구천 원 네, 보여드렸고요.
네.
아, 다음에 요거는 또 앵콜 상품이다.
포도티.
사장님, 포도티 매장에서 거의 품절됐는데 어제 사장님 또 수거했죠.
네, 요거 포도티. 소량, 응, 소량 받았습니다.
어, 네, 소량 들어왔는데 역시 소재가 진짜 시원한, 네.
네네. 너무 시원해요. 네.
제가 이어서 입은 모습까지 연결할 텐데요.
사장님 요렇게 입었잖아.
진짜. 네, 지난번에 네, 이렇게 입고 네, 저희가 촬영도 했었는데요.
며칠 전에. 요렇게 입었잖아요. 네.
어, 포도티 사장님 한 번 더 잡아주세요. 너무 빨리 들어가 버렸어.
네. 포도티 너무 시원해요.
네, 포도티 저 너무너무 시원한, 네, 라운드고요. 자연스럽게 그냥 떨어지면서 굉장히 시원해요. 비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포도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역시 앵콜 상품 동물원 티 보여드릴게요. 동물티. 앞에 동물들이 너무 귀엽게 있어서 동물티. 저희가 이름도 참 재밌게 짓는 것 같아. 자, 사장님, 자, 요 티도 네,
네, 요거 칠십칠까지 가능하고요. 네, 요거는 이제, 어, 살짝 길이가 살짝 짧은 그런 길입니다.
네, 그래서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요거는 지금 베이지도 굉장히 반응 좋네요.
네, 맞죠.
네, 베이지 이번에 또 수량에 추가로 조금 받았는데 또 베이지하고 또 매장, 매장에서 또 요렇게 잘 나가네요.
추가로 저희가 좀 받았죠. 네, 사장님 딱 잡고 계세요.
네, 요렇게 또 잘 나가요.
네, 예쁘네요. 그죠?
네, 요렇게 또 굉장히 편안하고 시원해서 아, 가격이 너무 착한 가격이네요.
네, 요렇게 한 벌 해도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오만 팔천 원 밖에 안 된다. 네, 휴가 갈 때 요렇게 입고 그냥 모자 하나 쓰고 떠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저희 행사가 이만 구천 원에 올라가는 네, 동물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지막 네, 소개드리는 옷인데요. 아, 요 티는 또 사장님,
네, 요거 지금 핑크가 너무 예쁜 핑크죠.
네, 지금 보여드리는 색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오늘은 네, 뒷모습에도 뒤에도 엠알 이렇게 적혀 있어서 지금 엠티라고 할게요.
네, 색상 예쁘고요. 네, 요거는 지금 맞아요. 네, 요거는 여름에 백바지, 그죠?
네,
네, 백바지 하나씩 다 있으니까 그 위에 하나 그냥 툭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맞네요. 네, 네, 역시 또 청바지.
네, 또 청바지 위에도 하나 탁 입어 놓으면 굉장히 영해 보이고 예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편하게. 네.
네, 저희,
반바지, 청바지, 뭐 백바지, 뭐 어떤 옷이든
네, 사장님 이것도 우리 저희 요거 그 우리 가격대 좀 했었잖아요.
가격대 좀 나갔죠? 네네, 네,
정상으로 할 때 요거 지금 소량 딱 핑크 두 장, 그 다음에 민트 두 장.
네, 민트. 아, 이렇게 남아있네.
네, 끝입니다. 저 디피 한 장하고 민트.
네, 디피도 한번 살짝 잡아볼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팔월 일일이잖아요. 그죠? 자, 팔월 한 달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되시고 또 여름 더위 다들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